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초연결, 초지식, 초융합이라는 단어로 설명되는 지금 이십일 세기의 디지털 시대는 이제 모든 세대의 일상생활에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문화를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더욱더 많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전기와 전자 그리고 인터넷 통신 기반의 기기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집안과 일터에서 혹은 길을 가면서도 어마어마한 소비 생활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신용을 걸고서 발급한 카드로 경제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제국시대의 황제들이나 중세시대의 왕들도 체험하지 못했던 이 다양한 것들을 현대 시민들은 일상적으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소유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무제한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상을 해봤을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섬겨야 할까요? 예수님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세밀해지고 다양해진 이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따라 선택해야 할까요? 사사시대 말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이라는 신실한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이 브엘세바에서 사사로 세운 그의 아들들은 불성실하였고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불의한 자들이었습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무엘처럼 신실하게 행하지 않자 이스라엘 장로들은 주변 나라들처럼 왕을 세우고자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체험했던 요셉이나 모세와 같은 신정체제 리더십 모델이 아니라 요셉을 총리로 삼았던 애굽의 바로와 그리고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지나는 길에 만났던 모압 왕과 암몬의 왕, 그리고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을 괴롭힌 블레셋과 주변국의 왕들에게 눈길을 돌리면서 그 왕정체제를 요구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다른 나라가 채택한 이 왕정제도의 단점은 보지 않았고 단지 자신들의 필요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상 그들의 요구는 사무엘과 그의 아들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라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무엘은 인간 왕을 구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장로들의 요구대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로써 이스라엘은 왕정체제로 변화하는 역사의 대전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의 장로들 요청에 사무엘은 왕정제도의 단점을 백성이 전쟁과 왕을 위해 군사로 징집되고 왕의 의식주를 위해서 물질을 공급할 것이고 딸들은 왕의 시녀가 되고 땅을 왕에게 빼앗길 것이고 세금을 내야 하고 결국 왕의 종이 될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성경에서 왕에 대한 기록은 아브라함 시대부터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공동체를 대표할 특정한 인물을 지도자로 세워야 하고 그 존재를 위해서 어느 정도는 희생을 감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겨난 왕에 대한 역사는 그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고 계속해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신정체제를 따랐고 사사시대에 이르기까지 중요한 순간마다 자신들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은 진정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신적인 존재인 것은 분명히 맞지만 자신들의 일상생활을 관장하는 진정한 왕으로서는 그들이 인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변국 사람들이 감내하는 그 왕정제도 속의 고난을 인정하기로 합니다. 그들의 결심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왕정제도의 부정적인 측면을 받아들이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왕정제도의 부정적인 측면은 앞에서 사무엘이 말했던 것처럼 아들들을 군대에 빼앗길 것이고 기꺼이 왕의 소작농이 될 것이고 딸들은 왕을 위해 허드렛 일을 하는 자리로 보내질 것이고 왕이 원하는 만큼 자신들의 소유를 기꺼이 내놓겠다는 것을 인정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나와 우리 가족이 감내하는 희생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것일까요? 아니면 세상의 가치관이 지배하는 세상을 향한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희생뿐만이 아니라 서로의 희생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상호 간에 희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때 가정과 일터와 그리고 소속된 공동체에 존재하는 많은 문제들이 부드럽게 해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상호 희생을 인정한 다음에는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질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중요한 질문은 생활 속에 이 상호 희생이 과연 어떤 목적을 향하고 있는지 그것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희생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목표의 대부분은 보이는 이 땅에서의 나타남, 돈이나 명예, 권력과 자신의 어떤 욕구를 위한 편안한 삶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희생양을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할까요? 그리스도인은 친히 희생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서로가 선택한 그 희생을 인정하고 격려하면서 동역하는 훈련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선택하는 이유는 왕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왕을 요구하는 이유는 적군이 공격해 올 때 그들 앞에 나아가서 대신 싸워주기를 바랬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아버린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는 이방 민족들에게서 보아왔던 왕에 대한 긍정적인 상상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백성들은 세상의 왕이라는 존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무익한 희생을 아무 대책 없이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반면에 지금까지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고 지금도 공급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공급해 주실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라는 사실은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인간의 왕이 생기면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워주실 때까지 기다리며 겪어야 하는 그 초조함과 두려움이 사라질 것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왕들이 앞서서 전쟁에 나가지 않고 백성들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전쟁하게 할 것이라고 하셨지만 백성은 그 말에 귀를 막았습니다. 백성의 두 귀는 시편에서 표현하는 것처럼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처럼 완전히 닫혀 있었고, 그리고 주님이 귀 있는 자는 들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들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이 스스로 경험하고 깨닫도록 왕정 제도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요청대로 이루어진 것 같지만 사실 변한 것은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사람만이 왕으로 세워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존재가 당신의 왕이 되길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렇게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나의 왕은 나를 가장 사랑하여서 한순간도 나를 잊어버리거나 떠나거나 버려서는 안 됩니다. 둘째, 나의 왕은 나의 영과 마음과 몸과 관계들과 상황들과 환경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항상 대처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셋째, 나의 왕은 진정한 친구처럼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때로는 격려와 칭찬을 해주고, 때로는 질책과 꾸지람을 해주고, 때로는 막연하거나 구체적인 대안을 때에 맞게 제공해야 합니다. 넷째, 나의 왕은 나의 것을 기꺼이 희생할 수 있도록 내가 가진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보상을 제시하고 제공해야 합니다. 다섯째, 나의 왕은 내 인생 최대의 문제인 거짓과 그로부터 파생된 교만과 분노와 음란 등의 죄악된 생각과 행위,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에 맞이하게 될 죽음으로부터 나를 완전하게 구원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는 나의 왕을 위해서 영원한 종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분이 나와 하나가 되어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인도 나름대로 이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위해 누구는 왕이 되고 누구는 희생양이 되도록 우리가 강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이익만 추구한다면 결국 서로 물어뜯고 함께 멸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희생양이 아닌 왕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이런 인간의 죄성을 인정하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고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신 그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친히 희생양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주님과 하나됨을 누림으로 주님을 진정한 왕으로 섬기며 주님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